왔습니다. 어렵게 어렵게 밟아왔던 이 평화의 정세를 결국 방해한 건 우리나라의 그 눈치 봤던 굴욕 외교와 저 깡패 같은 미국이었습니다. 이때 결국 우리는 지난 칠십 년의 역사를 청산하지 못했던 것이, 그리고 그것을 반복해왔던 것이 결국 현재의 문제를 만들어냈습니다. 결국 지나갔던 과거를 반복했던 것이 우리의 현재의 발목을 잡는 꼴이 됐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과거의 역사를 또다시 답습할 것인가? 어렵더라도 이제는 저 미국의 눈치 보지 않고 이 땅의 주인으로서 주체적으로 평화를 만들어갈 것인가? 답은 자명합니다. 그런데 이 정부가 어떤 선택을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선택으로, 진짜 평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선택으로 우리가 이끌어 가야 할 것입니다.
맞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부정한 정권이 박근혜가 이 나라를 좌지우지할 때 결국 눈치를 보며 아무것도 못했던 것은 정치인들이었고, 결국 힘차게 일어나서 이 땅을 바꿔냈던 것은 민중들이었습니다. 그것과 같이 이 평화정세 국민들이 다시 한번 만들어낼 것입니다. 저 눈치 보는 정치인들 멱살 잡고 끌고 갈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저 사드 철회가 될 것입니다. 함께 외치겠습니다. 깡패 같은 미국에게
깡패 같은 미국에게
눈치 보는 굴욕 외교 그만해라!
눈치 보는 굴욕 외교 그만해라!
돌아가면서 구호 외치겠습니다.
어, 앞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땅의 평화와 통일의 열차가 조금 삐걱거리고 있습니다. 운전자가 중요합니다. 이천십육 년 촛불혁명, 거꾸로 가는 민주주의의 시계를 우리 민중들이 멈추게 했습니다. 이 통일 평화의 열차를 지도자에게 맡기지 않고 우리 민중들이 이끌어간다면 이 삐걱거리는 열차가 다시 정상적으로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초전으로 들어오는데 도로의 옆에 꽃이 많이 폈, 폈, 폈더군요. 꽃길이었습니다. 아마 이때, 이 땅의 평화 동지들이 다시 평화를 외치고 여론을 형성하고 그러면 정말 우리의 평화와 통일의 열차도 꽃길로 갈 거라고 확신합니다. 사드 뽑고 평화 심자!
사드 뽑고 평화 심자!
우리 모두 평화하자!
우리 모두 평화하자!
투쟁!
투쟁!
예, 그 해가 갈수록 어, 역시 누가 과연 이러한 그 전쟁과 악마의 시대를 만들어내는가는 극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예, 바로 미 제국주의, 미 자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그 미 제국주의와 미 자본을 지키는 초종이 모습으로 현재 이 철조망을 치고 있습니다. 우리 이런 시대는 빨리 끝내야 됩니다. 미치겠습니다.
맞습니다.
철조망을 걷어라!
철조망을 걷어라!
사드 뽑고 평화 심자!
사드 뽑고 평화 심자!
살인장사, 무기장사!
살인장사, 무기장사!
미군은 이 땅을 떠나라!
미군은 이 땅을 떠나라!
사드 빼라!
사드 빼라!
미군 빼라!
미군 빼라!
한반도와 동북아시아의 평화를 위협하는 사드 무기는 즉각 철수되어야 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사드 가야 진짜 평화!
사드가 진짜 평화!
사드 뽑고 평화 심자!
사드 뽑고 평화 심자!
문재인 정부는 남북관계 개선을 볼모로 하여 온갖 국민의 혈세를 뜯어가고 전쟁 무기를 팔고 남북을 이간하는 미국의 압력에 굴복하면은 역사와 우리 민중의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사드가야 진짜 평화!
사드가야 진짜 평화!
감사합니다.
임시사드도 불법인데
임시사드도 불법인데
정식 배치 웬 말이냐?
정식 배치 웬 말이냐?
정식 배치 어림없다.
정식 배치 어림없다.
사드를 사드를 사드 뻗고 평화 심자.
사드를 뻗고 평화 심자.
주한미군 철수하자.
주한미군 철수하라.
미국은 사드 갖고 한반도를 떠나라.
미국은 사드 갖고 한반도를 떠나라.
우리끼리 평화한다.
우리끼리 평화한다.
북조선은 인민들이 자주국방하겠다고 핵을 만들어서 핵을 만들었는데 그 허리띠 졸라매고 만든 핵을 지금 폐기하고 있습니다. 그 마음은 바로 전쟁 없는 평화로 가고자 하는 것입니다. 소성리 지킴이들, 할매들, 사드 철거로부터 미군 철거 외침이 삼 년째 되는 것도 바로 평화에 대한 염원입니다.
맞습니다.
전쟁 장사하고 무기 팔아먹고 우리 민중의 혈세로 그런데 쓰는 것을 절대 용납할 수 없는 우리 평화를 염원하는, 염원하는 지킴이들이 반드시 사드 빼고 평화를 만들 것입니다.
네.
사드 빼라!
사드 빼라!
우리 함께 사드 빼자!
우리 함께 사드 빼자!
사드가야 진짜 독립!
사드가야 진짜 독립!
돌아야죠. 뒤로 돌아. 맞죠? 맞습니까?
저기 찍으면 됩니까?
너무 구체적으로 하시네. 네, 어, 북한이 비핵화를 하겠다라는 것을 도저히 못 믿겠다라고 어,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 그러나 지금까지 남북 대화의 역사, 국제적으로 한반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루어졌던 평화회담 그 역사를 보면 항상 누가 평화를 이야기하고 누가 회담장을 박차고 나왔는지 명백하게 드러납니다. 종전선, 저, 휴전회담 이후 곧바로 열렸던 제네바 회담부터 지난 하노이 북미 대화에 이르기까지 줄기차게 평화를 이야기해온 것은 북한이었고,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꼬투리 잡아서 그걸 결렬시키고 계속 긴장 모드로 돌아가도록 만들었던 것은 미국이었습니다. 우리는 북한이 육이오 전쟁 때 기습 남침을 했다고 언제 또 그렇게 기습해 내려올지 모른다면서 여전히 북한의 모든 평화 제의를 믿을 수 없다라고 말하지만 왜 전쟁이 발생하고 그 전쟁을 통해서 누가 이익을 얻고 있는가 판단해 보면 이 세상에서 가장 호전적인 집단이 어느 집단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의 군대가 이 땅에 주둔하고 있는 한 이 땅은 전쟁의 위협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들의 무기가 이 땅에서 가동되고 있는 한 이 땅은 전쟁의 위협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함께 외치겠습니다. 미군 가야 진짜 평화!
미군 가야 진짜 평화!
사드 가야 진짜 평화!
사드 가야 진짜 평화!
사람 죽여 돈 벌겠다는
사람 죽여 돈 벌겠다는
군수산업업자들,
군수산업업자들
지옥에나 떨어져라!
지옥에나 떨어져라!
전쟁광 미국은
전쟁과 미국은
폭삭 망해라!
폭삭 망해라!
전쟁 귀신 물러가라!
전쟁 귀신 물러가라!
사드 귀신 물러가라!
사드 귀신 물러가라!
사드 말고 평화!
사드 말고 평화!
사드 가고 평화 오라. 우리의 땅 우리의 힘으로 우리들의 작은 기도가 세계 평화의 길이 되리라. 사드 가고 평화 오라. 우리의 땅 우리의 힘으로 우리들의 작은 기도가 세계 평화의 길이 되리라. 우리 승리하리라. 우리 지켜내리라. 전쟁 없는 평화의 땅에 화해의 싹을 틔워내리라. 사드 가고 평화 오라. 우리의 땅 우리의 힘으로 우리들의 작은 기도가 세계 평화의 길이 되리라. 세계 평화의 길이 되리라.
평화를 빕니다.